여기가 어디입니까?
여기는 제 고향, 북한의 가장 가까이에 보이고 있는 고성입니다. 이만갑의 오빠가 머구리 아저씨 알지?
몰라. 내 이만갑 안 보잖아.
하, 집에 안티팬이 살고 있었습니다, 여러분. 그 머구리를 이렇게 쓰고 실제로 내려가서 바다에서 실지 완전 자연산을 오빠 가져오시는 분이 계셔. 머구리 이만한 거 쓰고 막 수십 막, 막 몇십 미터 내려가가지고 직접 잡아서 사모님이 회를 떠주거든. 내가 오늘 대접 잘해주겠다 했지, 여보? 먹고 싶은 거 다 먹으라. 청진이 어딘지 아십니까? 북한 함경도의 그 항구 도시 중에 하나가 청진이거든요. 그 청진호, 청진 출신인 것 같아요. 이 머구리 아저씨가. 청진 사람들은요, 이 바다를 뜯어먹고 살거든요. 아, 오늘은 리포터네, 완전히. 음. 이런 거 나 멋지지 않아?
멋지지?
이야, 이거 뭡니까?
걔 우럭 아니야?
어머, 해삼! <gasps> 대박! 이거 다 자연산이라는 거잖아, 지금. 어머머머, 어머머머, 게도 있어. <gasps> 문어, 문어. 완전 큰 문어. 뭐야, 장민호도 왔다 갔어? 정동호도 왔다 갔어? 아이고야.
장민호.
앉으십시오.
잘 살아보세.
어머머머, 세상에.
나 팬이야. 잘 살아보세.
잘 살아보세. 우리도 한번.
잘 살아보세요. 아고댕.
아, 그래?
아, 네, 저 아코댕이 완전 잘하는 애미다.
아버지.
이만갑에서 봤다 할 줄 알았는데 잘 살아보세요.
어떻게 어떻게 오늘 이렇게 만나지?
고성에 왔다가 꼭 들려보고 말로만 한 백 번 들린다 했다고 오늘 처음 들렸습니다.
어, 그래.
대리보다 곱지 않습니까?
자기가 아들 아니야. 너무 이뻐. 그래.
그렇죠. 예. 화면이 안 이쁘게 나와요. 얼굴을 이만하게. 그러니까. 그래서 카메라맨을 아우지탄강 보내버려야 돼요.
너무 너무 이뻐.
에이. 사진 하나 찍어드릴까요? 아이고 정말.
그래서 쭉 앉아서 찍어.
됩니까? 여기서 앉아서 찍으면 됩니까? 하트 하트.
어.
하나
으아!
많이 찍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오늘이 오월.
오늘 오월 십육일.
네.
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 와, 해삼도 다 나오는구나. 난 너무 행복하다. 감사하고. 잘 먹겠습니다. 아, 난 또 이만갑 보셨다는 줄 알았더니 잘 살아보세요.
잘 살아보세.
잘 살아보세요. 드셔보세요. 찌, 이게 해삼. 음, 맛있다. 달라. 살아있는 거. 해삼이 남자한테 좋대.
하나의 홍삼.
그러면 이거는 여보가 먹어.
해보, 해도 먹고 바다의 산삼은 남자한테 준다. 여보가 남자한테 좋은 거 먹어야지.
이미 충분하지 않아? 아직 모자라?
건강은 과해도 돼. 음. 수산시장에서 먹던 거랑 완전 다른데? 저는요, 여러분, 꼭 김에다 싸서 먹어요. 살짝 해서 놓고 마늘을 꼭 넣어야 돼요. 생선 마늘이 없으면 비려요.
마늘 먹어야지.
그리고 한국 사람은 청양고추. 청양하고 이 날치알이죠?
네.
있으면 넣고 먹는 게 좋고. 음, 찐이다.
중학교
이 집 문어는 다 자연산입니다. 수심 사오십 미터에서 내려가서.
바다는 짱마 짱마 내가 찍어가지고 내가 맛을 본 놈이요.
저기 사장님, 여기 술 하나 주세요, 이분.
콩치 같이
소주. 네. 음.
놈이었다니까.
오빠, 다른 데는 짜, 이게 문어가. 이거 북한에서 먹던 문어 맛이 왜 안 나나 했더니 양식이어서 그랬네. 오늘 딱 제 맛을 찾았네.
국내 양식 거의 없을 텐데.
음. 날치알 올리고 마늘. 오빠, 나 입에서 마늘 냄새 나도 되지?
응?
청양고추가 겁나게 맛있게. 응? 음. 저기 사장님, 여기 탕도 매운탕 좀 빨리 해줄 수 있어요? 네, 지금 네. 밥을 못 먹어갖고 하루 종일.
여기 뭐가 바로바로 빡빡 나오네.
음? 음. 미리 다 준비 딱 돼 있었었구나. 야, 오빠 이렇게 먹어봐. 샤브샤브가 진짜 맛있네. 여기다가 마늘 이렇게 딱 해갖고 이렇게. 음. 기가 막히네. 완전 쫄깃쫄깃이야. 자연산이 다르구나. 먹고 먹고 또 먹고 먹고.
그냥 국물만 좀 퍼먹어.
음, 오빠. 이렇게 맛있는 매운탕은 처음 먹어봐. 먹어봐. 얼마나 맛있는가. 와. 고향의 맛이다. 어우, 어떡하면 좋아. 오빠, 이건 진짜 살살 넘어가죠, 술이.
응? 해장, 해장되면서 마시는.
음. 음. 허, 어머, 이 대가리.
내가 하고 있네.
어머, 어떡하면 좋아. 야, 요 야들야들한 거 봐라. 아, 진짜 맛있다. 빈소리 아니고 오빠 진짜 맛있다. 이거 먹다 다른 거 못 먹을 것 같은데? 고기가 막 살살 녹네?
응, 맛있다.
미쳤네.
진짜, 진짜 싱싱하다.
야, 음. 북한에서 먹던 매운탕 맛이야 진짜 오빠. 어머나 어떻게 이렇게 부드럽고 담백하고 달큰하고 핫, 야들야들하고.
너 고향은 진짜
응.
아코디언 안 하고 영업했어도 성공했을 거야.
여보, 나 장사해서도 잘한다니까. 여보는 내가 여보 굶어 죽이지 않아. 굶겨 죽이지 않아 여보. 진짜다. 짠하자. 아유, 물이라도. 음, 나는 오빠 미안해. 나 이, 이 대가리 하나 더 먹어도 돼?
아, 먹어 드세요.
와, 이거, 이거 살아있는 거
양껏 드세요. 나 원래 물에 빠진 생선 별로 안 좋아해.
진짜 맛있다. 진짜 야들야들한 게 막. 음. 어, 배불러라. 새벽 네 시에 일어나 그런지 진짜 피곤하다. 이제 가면 아주 뚝 떨어질 것 같지?
피곤할 수밖에 없어. 푹 떨어져야지. 내일 일찍 일어나야 되는데. 내일도 일찍 일어나야 되는데.